어, 구십삼 페이지에 백이십 번을 일단 먼저 풀이하고 바로 진도 나갈게요. 어, 보면은 지금 x에서 x로의 함수인데 그 중에 치역의 모든 원소의 곱이 짝수의 확률이거든. 일단 모든 함수의 개수를 먼저 보면은 모든 함수의 개수는 삼이 갈 수 있는 게 얘들아 세 가지고 사가 갈 수 있는 것도 세 가지, 어, 오가 갈 수 있는 것도 세 가지니까 삼의 몇 제곱이겠나?
세 가지. 세제곱.
어, 근데 우리가 함수는 중복순열이니까 굳이 기호로 쓰려면 받는 쪽의 개수를 앞에 쓰는 거고 주는 쪽의 개수를 뒤에 쓰시면 되거든요. 중복순열을 표현하면 아무튼 삼의 거듭제곱이 되시겠죠. 그래서 모든 함수는 일단 스물일곱 개가 될 거야. 근데 그 중에서 치역의 곱이 짝수가 돼야 돼. 치역이라는 거는 실질적으로 그 대응을 받는 거잖아. 걔의 곱이 짝수려면 누가 반드시 포함돼야 돼?
사요.
사가. 왜냐면 짝수는 하나는 있어야 되니까. 근데 그거를 할 바에는 차라리 그냥 치역의 곱이 홀수인 경우를 뭐 해버리자?
빼자.
빼버리자는 거야. 그래서 나는 지금 치역의 곱이 짝수인 경우를 구해야 되는데 내가 할 거는 전체 확률 일에서 이 반대 경우인 치역의 곱이 홀수인 확률을 뭐 해버리면?
네.
빼버리면 되겠죠. 홀수인 확률을 빼버리면 되겠죠. 홀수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x가 어, 삼, 사, 오에서 지금 삼, 사, 오로 대응이 될 건데 어, 곱이 홀수가 되려면 사한테 대응되면 돼, 안 돼?
안 돼.
안 되고 삼이나 오한테만 대응되니까 이 함수의 개수가 홀수가 되는 개수가 되는 거지. 그러면은 삼이 갈 수 있는 거 몇 가지?
두 가지.
어, 사도 두 가지, 오도 두 가지니까 뭐 굳이 기호로 표현하면은 받는 쪽의 개수를 앞에 쓰고 주는 쪽의 개수를 뒤에 쓰시면 되겠죠.
음.
그래서 이의 세제곱이 되는 거야. 이거 이, 이, 이니까.
네.
그래서 확률이니까 모든 경우의 수 스물일곱. 이게 치역의 곱이 홀수가 될 그 확률이 되겠지. 그래서 일에서 얘를 뭐 하면 돼?
음.
음, 빼주시면 답이 되겠죠. 계산 안 해도 되겠죠. 얘는 이의 세제곱이니까 팔이에요. 어, 네, 계산하시면 됩니다.
음.
이해 안 가는 부분 없죠?
없어요.
괜찮나요? 그 다음에 조건부 확률을 할게요. 조건부 확률 백 페이지. 백 페이지고 조건부 확률이라는 게 뭐냐면 그대로 읽어보면은 그 진한 글씨를 한번 읽어보면 A가 일어났다고 가정할 때 사건 B가 일어날 확률을 사건 A가 일어났을 때 사건 B의 조건부 확률이라고 하는 거야. 걔 기호로 이렇게 쓴대.
요렇게. 무슨 말이냐면 A가 일어났다고 가정했을 때 그때 B가 일어날 확률인 거라. 이거를 우리가 A가 일어났을 때 사건 B의 조건부 확률이라고 하고, 벤 다이어그램으로 본다면 표본 공간이 있다면 표본 공간이 뭐라고 했냐면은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경우를 다 써놓은 집합이라고 한 거잖아. 표본 공간 안에 이 사건 A, B가 있는 거지. 음, 사건은 항상 표본 공간의 부분 집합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있는 거라. 그러면 도대체 얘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A가 일어났다고 가정했을 때, A가 일어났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때 B가 일어날 확률인 거래.
음,
무슨 말인지 가지? A가 일어났다고 가정했을 때 그때 B가 일어날 확률인 거지. 그래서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다? 이렇게. A가 일어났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때 B가 일어날 확률은 B가 아니라 여기니까 둘의 어, 교가 되는 거죠.
그,
곱사건. 요렇게. 얘는 요렇게 계산을 하시는 거예요.
아, 없어요.
이해 안 가는 부분. 무슨 말인지 이해가 나? 한 번 더 해보면 그럼 이거는 B가 일어났다고 가정을 했을 때 A가 일어날 확률인 거잖아. B가 일어났다고 가정을 했을 때 A가 일어날 확률이니까 뭐가 되겠노? 분모는 얘.
음,
피비분의 뭐가 될 거다? 둘의 뭐다? 어, 교집합, 즉 곱사건이 되는 거죠.
음,
어, 항상 얘분의 둘의 곱사건이 되시는 거예요. 이게 조건부 확률이에요. 여기까지 안 가는 부분. 어, 요런 식으로 우리가 표현을 해주신다는 거죠.
없어요.
여기까지 됐나요? 음, 괜찮나요? 음. 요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래서 넘어갈게요. <laughs> 어디냐면 백삼 쪽. 백삼 쪽의 문제를 바로 보면 일 번. 어, 필수 예제 일 번에 보시면 지금 A가 확률이, A가 일어날 확률이 오분의 이고 B가 일어날 확률이 이분의 일이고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날 확률이 사분의 삼일 때, 아이고, 얘를 구하래. 일단 구하고자 하는 게 얘기 때문에 얘를 조금 정리를 해보자. 이거 드모, 드모르간에 의해서 고칠 수 있죠.
네.
이거 고치면 전체 여로 묶으면 A 합 B의 여집합의 확률, 여사건의 확률이기 때문에 우리 여사건의 확률은 어떻게 구해?
A, B, B, 일에서 G,
일에서 어, 합사건을 뭐 해버리면?
A,
빼버리면 되겠죠. 그래야지 얘가 아닐 확률이니까. 어, 근데 우리 이거 어떻게 구했냐면 A가 일어날 확률에다가 B가 일어날 확률을 더해서 둘이 동시에 일어날 확률 한번 빼주는 거잖아. 어, 정이야, 이거 나오면 화면에.
네. 네.
어, 어, 이거잖아. 근데 지금 A가 일어날 확률 있죠? 오분의 이. B가 일어날 확률 있죠? 근데 얘가 없는데 이걸 이제 여기서 찾아야 되겠지. 무슨 말인지 가지. 여기서 찾아보자. 이거 우리 방금 배웠는데 어떻게 했냐면 분모가 누군데? P?
A
어, 피에이가 되겠죠. 위에는 둘의 뭐?
교
교집합, 즉 곱사건이 되시겠죠?
음,
지금 그게 얼마라는 거야?
사분의 삼.
음, 사분의 삼이라는 거지. 그러면 따라서 둘의 곱사건의 확률은 사분의 삼에다가 피에이를 뭐 하면 돼?
K.
곱하면 되는데 피에이 값 여기 있죠?
네.
그래서 오분의 일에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사분의 삼 곱하기 오분의 일을 하시면 십분의 삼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 다 넣어서 너희가 계산만 하시면 답이에요. 이해 안 가는 부분 없죠?
음, 없어요.
하나 더 해볼게. 이 번. 지금 A의 확률이 영 점 이, B가 일어날 확률이 영 점 사, 그 다음에 또 얘가 영 점 오일 때 이번에는 얘를 구해달라는 게 문제네. 구하고자 하는 거 먼저 적어보면 피비분의 P A교 B가 될 거다, 맞지?
이, 음,
그러면 피비는 또 있네, 영 점 사라고.
음,
그러면 얘만 구하면 되는데 이거를 여기서 찾으라는 거겠네. 또 드모르간 쓰면은 얘랑 똑같죠?
음, 음,
이까지 똑같네? 어, 여기도 해버릴까? 어, 이까지 똑같잖아. 어, 어, 이까지도 똑같죠? 어, 지금 얘가 얘라는 거지. 요거, 요거랑 지금 똑같잖아. 그치? 근데 지금 피에이 줬죠? 얼마라고 얘들아?
영,
어, 영 점 이라고 줬고 피비는 영 점 사.
영 점 사,
그러면 이거 나오겠네.
음,
이렇게 한 개 얼마라는 건데 지금 영 점 오죠.
영 점 오,
이 값이 영 점 오다 하시면 얘 구하실 수 있겠죠?
네,
이거 구하시면 여기다 탁 넣어주시면 되겠죠. 이해 안 가는 부분 없죠?
예, 없어요.
넘어가십시다. 뒤에 필수 예제 이 번. 필수 예제 이 번을 보시면은 표가 주어져 있거든요. 지금 안경을 쓴 학생이랑 안 쓴 학생이랑 A학급, B학급에서 표가 만들어져 있는데 어. 한번 읽어보면 어느 고등학교 A, B 두 학급 오십 명을 대상으로 안경을 쓴 학생을 조사해서 나타냈대. 두 학급의 학생 중에서 임의로 뽑은 한 명이 안경을 쓴 학생이었을 때, 내가 좀 적어볼게. 어, 안경을 한 명을 뽑았는데 그 학생이 안경을 쓴 학생이었을 때 그 학생이 A 학급 학생일 확률. 얘를 구하라는 게 문제잖아. 이거를 봤을 때 조건부 확률이라는 느낌이 오지, 얘들아.
음.
왜냐면 내가 한 명을 뽑았는데 그 학생이 뭐였대?
안경에서.
안경을 쓴 학생이었대.
음.
근데 그 학생이 A 학급 학생이어야 한대.
네.
그러면 기호로 나타내보자. 안경을 쓴 학생인 사건을 내가 만약에 그냥 E라고 한번 해보고 A 학급 학생인 사건을 내가 A라고 해본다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음.
안경을 쓴 학생이었을 때 그때 걔가 A 학급일 확률이 되는 거지.
음. 음.
여기까지 안 가는 거.
없어요.
음, 안경을 썼을 때 그 학생이 A 학급일 확률인 거지. 그러면 분모는 P
이.
E가 될 거고요.
음.
분자는 둘의 곱사건이 되시겠죠. 이해 안 가는 부분.
없어요.
응. 그럼 피이가 뭐야, 얘들아? 무슨 확률인데 안경을 쓴 확률이잖아. 안경을 쓴 애들은 전체 몇 명인데?
스물.
전체 몇 명 중에?
오십 명 음.
오십 명 중에 스물 명이잖아. 그래서 안경을 쓴 확률은 오십 분의 뭐다?
이십.
이십이죠.
음.
여기는 A 학급이면서 안경을 써야 되는 거라.
음.
A 학급이면서 안경을 쓴 건 몇 명?
열여섯.
열여섯 명인데 이십 분의 십육 하시면 안 돼요. 항상 분모는 전체.
음. 음.
뭐 분의? 오십 분의 십육 하셔야 돼요. 항상 전체 분의 얘가 일어날 확률. 이해 안 가는 부분 오십 하셔야 돼요.
음. 없어요.
어, 오십 분의 십육. 그래서 이거 계산해 주시면 이 오십 날라갈 거고 이십 분의 십육이라서 약분하시면 오분의 사가 되실 거예요.
음.
이해 안 가는 부분. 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계산을 해 주실 수가 있다는 거죠.
없어요.
여기까지 됐나요?
네.
음, 괜찮나요? 그 다음에 옆 페이지 필수 예제 삼 번을 보실 건데 부서질 것 같아. 어, 봅시다.
일단 확률의 곱셈 정리인데 그거 하려면은 다시 앞 페이지를 조금 넘어가셔가지고 백일 쪽을 보실 거고요. 백일 쪽. 거기 확률의 곱셈 정리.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이렇게 안 풀긴 하거든, 얘들아. 근데 일단 한번 해볼게. 지금 두 사건 A, B에 대해서 당연한 얘기가 적혀 있거든. 지금 이렇게 돼 있어. 이거는 A, B가 둘 다 일어날 확률인 거잖아. 맞지? A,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은 이거에다가 갑자기 얘를 곱하는 거래.
음.
음, 아니면 유도해보자.
어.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날 확률은 어떻게 구하더라?
P A A.
피에이분의 P 둘의 뭐.
곱.
응, 이거잖아, 그치?
네.
그래서 당연히 지금 얘를 구한 거야. 이거 구하려면 얘를 없애야 되니까 양변에 피에이를 곱해버리면 이게 되시겠죠? 이해 안 가는 거.
없어요.
그러면 해석을 해보면 A랑 B가 모두 일어나려면 어떻게 하면 돼? A가 일어날 확률에다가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날 확률을 뭐 하면 된다?
오케이.
곱하면 된다는 거야. 그럼 둘 다 일어난다는 얘기가 되겠다. 맞지?
네.
이까지 안 가는 거. 또는 어떻게 써도 되겠노, 그러면?
없어요.
B가 일어날 확률에다가 B가 일어났을 때 누가?
음. A, B.
A가 일어날 확률을 곱하면 둘 다 일어난다는 얘기가 되시겠죠? 이해 안 가는 부분.
네.
어, 그게 확률의 곱셈 정리예요.
없어요. 음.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 됐나요?
네.
그래서 넘어가 보시면 백오 쪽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 백오 쪽에 필수예제 삼 번. 지금 주머니 안에 흰 공이 여섯 개랑 검은 공이 네 개가 들어있어. 근데 여기에서 임의로 하나씩 몇 번?
두 번.
두 번. 얘들아 순서가 있네. 동시에 꺼내는 게 아니라 하나씩 두 번 꺼낸다고 했잖아. 처음에 꺼내고 그리고 나서 두 번째 꺼내겠대. 됐나요?
네.
이렇게 꺼낼 때 꺼낸 공 두 개가 모두 흰 공의 확률이니까 그냥 풀면, <laughs> 그냥 풀면 어떻게 하면 돼 얘들아? 여기도 뭐가 나와야 되고 첫 번째도 두 번째도?
흰 공. 흰 공.
왜냐면 꺼낸 공 두 개가 모두 흰 공이니까.
네.
그러면 처음에 흰 공 나올 확률은 몇 분의 몇이야? 전체 열 개 중에 몇 개?
십분의 삼. 음. 열 개.
어, 십분의 육 맞나요?
육. 네.
이해 안 가는 거.
없어요.
근데 단 꺼낸 공은 다시 안 넣는다고 했잖아.
네.
지금 흰 공 하나 꺼냈지. 그럼 이제 흰 공이 몇 개 남아?
네. 다섯 개.
그러면 이제 다음에 흰 공 꺼낼 확률은 구분의 오.
구분의 오. 음.
둘 다 일어나야 되니까 이렇게 푸시면 되는 거예요.
음.
근데 굳이 기호를 써보면 <laughs> 그 책대로 한번 해볼게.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면 첫 번째도 누가 나와야 되고 흰 공이 나와야 되고 두 번째도 흰, 어, 흰 공이 나와야 되죠.
흰 공. 검은. 어우, 공.
여기까지 됐나요?
네.
그래서 A라는 사건을 뭐라고 할 거냐면 첫 번째 흰 공이 나오는 사건이라고 할 거고, B라는 거는 두 번째 흰 공이 나온 사건이라고 할게요. 둘 다 일어나야 되는 거 맞아, 아니야?
맞아.
맞죠? 첫 번째는 흰 공, 두 번째는 흰 공이니까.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써야 되겠죠. A도 일어나고 B도 일어나는 거지.
음.
그럼 어떻게? 먼저 A가 일어나. 첫 번째 흰 공이 나와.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 첫 번째 흰 공이 나왔다는 가정 아래 두 번째도 흰 공이 나오셔야 되겠죠.
네.
여기까지 안 가는 거.
없어.
그러면 첫 번째 이게 뭐야? 첫 번째 흰 공이 나온 사건이잖아. 첫 번째 흰 공이 나올 확률은 몇 분의 몇?
십분의 육.
십분의 육이죠. 얘랑 똑같죠? 그리고 얘는 첫 번째 흰 공이 나왔다는 전제하에 두 번째 흰 공이 나와야 되잖아. 첫 번째 흰 공이 나왔지?
음.
그러면 여기 몇 개야 이제?
저 다섯.
다섯 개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지. 첫 번째 흰 공 나왔으니까.
네.
그러면 이제 첫 번째 흰 공이 나왔다는 가정하에 두 번째 흰 공이 나올 확률은 몇 분의 몇인데?
음.
어, 똑같죠. 어, 이렇게 푸시면 되는 거예요. 어, 혹시 궁금해할까봐 거기 풀이를. 어, 이렇게 푸시면 돼요. 근데 그냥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안 가는 부분 있죠?
없어요.
넘어가실게요. 뒤에 필수예제 사 번. 예술의 전당에서 오페라 공연을 하는데 비가 내릴 때 공연이 매진될 확률은, 비가 올 때 매진될 확률은 이분의 일이고 비가 안 올 때 매진될 확률은 삼분의 이래.
음.
내일 비가 내릴 확률이, 내일 비가 올 확률이 사십 퍼센트래. 그때 내일 공연이 매진될 확률을 구하라는 게 문제다, 맞지? 그럼 얘들아, 경우는 몇 가지가 있어?
음.
내일 공연이 매진돼야 돼. 대, 매진될 확률을 구하래. 몇 가지가 있게?
두.
두 가지잖아. 내일 비가 왔는데 <laughs> 매진될 수도 있고 또는 안 왔는데 매진될 수도 있잖아.
네.
이해 안 가는 부분.
없어요.
그래서 어, 그러면 닫아야겠는데 경우가 두 가지가 있겠죠?
네.
비가 와서 내일 공연이 매진될 수도 있고 내일 비가 오지 않았는데 내일 매진이 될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음. 아. 네.
그러면 뭐 굳이 뭐 기호로 쓰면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A라는 걸 뭐라고 하자? 내일 비가 온 사건, B는 그때 매진된 사건이라고 하면 얘는 어떻게 써야 돼?
음.
비도 오고 매진도 돼야 되잖아. 그러면 둘에 뭐가 되겠노?
네. 음.
둘 다 일어나야 되니까.
네.
그러면 비가 오고 나서, 그리고 나서 비가 왔을 때 매진이 돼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이까지 안 가는 거.
없어요.
어, 이것만 쓰고 얘는 안 쓸게. 이까지 됐죠?
네.
그러면 얘가 뭐야? 비가 올 확률이잖아.
음.
비가 올 확률이 얼마래? 사십 퍼센트.
사십 번.
백분의 사십이죠?
네.
근데 비가 왔는데 매진이 돼야 되는 거라. 비가 왔는데 매진이 돼야 되는 거지. 얼마?
음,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 되겠죠.
네.
이거는 비가 안 와야 돼. 내일 올 확률이 사십 퍼센트면 안 올 확률은 괜찮나요?
육십. 네.
안 왔는데 매진해야 돼. 안 왔는데 매진.
삼분의 이.
그럼 이 둘을 뭐 해야 돼? 더해야 되겠죠.
더해요. 네.
이렇게 되던지 뭐 굳이 쓰면 비가 안 와야 돼. 비가 오는 게 A면 안 오는 건 A야.
음.
안 왔는데 매진돼야 돼. 뭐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겠죠.
네.
어, 이거는 안 와야 되고 안 왔다는 가정하에 매진이 돼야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이해 안 가는 부분 없죠.
음. 없어요.
그래서 둘이를 더하시면 됩니다. 됐죠? 그 다음에 이 조건부 확률의 별은 얘야. 옆에 필수 예제 오 번.
아,
이런 게 되게 잘 나와요. 그리고 잘해야 돼 이런 거. <laughs> 그래서 오 번 한번 하고 한번 끊었다가 문 좀 닫고 와서 할게. 응. 어, 오 번을 보시면은 지금 상자 A에는 흰 공이 두 개, 검은 공이 네 개가 들어있고요. 상자 B에는 흰 공이 세 개, 검은 공이 두 개가 들어있대. 상자 A, B 중에서 한 상자를 임의로 택할 거래. 상자 A, B 중 좀 적을게. 임의로 한 상자를 택하여 여기에서 뭐를 할 건데 얘들아? 공을 두 개를 꺼냈대.
두.
택하여 두 개의 공을 꺼냄.
음.
어, 꺼냈더니 뭐가 나왔대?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뭐 했는데?
음.
나왔대.
음.
나왔을 때 근데 그게 어디서 나왔대?
A에서.
A에서 나올 확률을 구하래요. 여기까지 가나.
네.
내가 상자를 둘 중에 뭐하지? 하나를 택해가지고 거기서 두 개를 꺼냈는데 거기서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 나왔대. 근데 걔가 어디에서 나왔을 확률? A에서 나왔을 확률.
A에서.
조건부 확률의 느낌이 나죠.
네.
내가 공을 꺼내긴 꺼냈는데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나왔대.
음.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나온 사건을 내가 E라는 사건이라고 해볼게.
네.
그때 그 공이 어디서? A에서 나왔대.
음.
그러면 A에서 나온 사건을 A라고 해보자.
음.
그래서 한번 써보면 우리가 E라는 사건은 뭐다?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나온 사건이고요.
음.
A라는 사건은 무슨 상자에서?
A.
음, A 상자를 택한 사건이 되겠다. 그치?
네.
근데 상자가 두 개 있으니까 B도 좀 해볼게. B는 무슨 상자?
비상.
B 상자를 택한 거라고 해볼게요.
음.
여기까지 안 가는 거.
없어요.
어, 하나 잡아놓고 이제 문제를 써보는 거야. 그럼 어떻게 풀면 되냐면은 내가 E라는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때 A가 일어날 확률을 구하라는 거지.
네.
여기까지 됐나요? 그러면 얘는 P 이분의 둘의 뭐?
음.
곱, 곱사건이 되시겠죠? 여기까지 안 가는 거 없죠?
예. 없어요.
그러면 나는 피이를 먼저 구해야 돼. 이거 구하러 가볼게. 피이. 피이가 뭐야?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 이거 이제 생각하지 말고 그냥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나온 사건이잖아.
음,
그럼 너희가 생각해봐.
음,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 나오려면은 몇 가지 경우가 있는데? 두 가지 경우가 있잖아. 무슨 상자에서?
음,
A 상자에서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나왔던지 또는 B 상자를 택해서 거기서 내가 두 개를 꺼냈는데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나왔던지.
음, 없어요.
이해 안 가는 부분? 괜찮나요? 이거를 기호로 쓰면 이렇게 되시겠죠? 내가 지금 피이를 구하실 거예요. 피이. 응, 피이를 구할 건데 피이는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나올 확률이다. 맞지? 잘 봐봐. A 상자를 택해서 거기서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나왔을 수도 있고 또는 B 상자를 택해서 거기에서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나왔을 수도 있겠죠.
음,
여기까지 안 가는 거.
없어요.
괜찮나요?
네.
그럼 경우는 두 가지니까. 그러면 얘들아 얘도 해줘야 돼. 무슨 상자를 택해야 돼?
A
A 상자를 택해야 돼. 임의로 하나를 택한다고 했잖아. A 상자가 몇 개 있는데?
음, 두 개.
두 개에서 A 상자 택할 확률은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
A 상자를 택하셔야 돼요.
음,
택했는데 거기서 이제 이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나와야 되는 거야.
음,
여기에서, 여기에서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나와야 돼.
음,
내가 몇 개를 꺼낸다고 했는데?
두 개요.
그러면 밑에 확률은 여섯 개 중에 두 개 꺼내니까 육 씨 이.
음, C, E,
그 중에서 흰 거 하나, 검은 공 하나인 거라. 얘 하나, 얘 하나니까 뭐가 되겠노, 위에는?
E, C, 일, 사, C, 일.
이 씨 일, 사 씨 일. 이해 안 가는 부분.
없어요.
또는 무슨 상자를 택해야 돼?
B 상자.
B 상자를 택하는 것도 몇 분의 몇이죠? 이분의 일이지.
이분의 일.
나는 거기에서 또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인 두 개를 꺼내야 돼. 그러면 분모는?
오, C,
어, 다섯 개 중에 두 개 꺼낼 건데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죠? 그래서 삼 씨 일 곱하기 이 씨 일이 되시겠죠?
E, C, 이. 네.
이거 계산하셔서 분모 넣어주시면 되고 분자는 안 해도 되겠죠? 피에이 이거네요.
음,
이거 계산해서 분자에 올려주시면 돼요.
네.
이해 안 가는 부분? 어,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없어요.
여기까지 이해했나 얘들아? 어, 그래서 이런 유형이 되게 잘 나오거든요. 응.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너희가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정혜야 한번 꺼주세요. 응.